1.6%. 27초인 거 보니까 맵이 30초인가 보지? 그쵸? 끼는 게 아니었군요. 아, 야야야. 아, 택도 없다. 아니, 왜 안 올라가냐? 아, 파워부터 터뜨려야 되는구나. 올라가고. 시간이 많이 부족한가? 아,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시간 엄청 부족해 보인다. 와. 아, 그리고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아, 좀 망필이긴 한데 여유가 좀 있는데? 좋은데? 천천히 가죠. 방금 내가 한 번에 갔으면 얼추 신기록이랑 비슷했겠는데? 얼추가 아니라 이겼겠는데? <laughs>